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날설이고요. 저는 몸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이렇답니다. 그 다음에 이제 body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요새 술을 거의 매일매일 먹었어가지고 군살이 많이 찌기는 했는데요. 나쁘지 않은 듯. 집이 많이 더러워요. 배가 조금 튀어나오긴 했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케이, 그죠. 진짜 하는 것 같다. <laughs> 귀여워! 지니야, 티비 틀어줄래? 지니야, 지금 무한도전 하는 채널 있으면 보여줄래? 지니야, 이 중에 채널만. 지니야, 지금 신서유기 하는 채널 있을까? 지니야!
버텨, 버텨! 견뎌내, 견뎌. 세상은 이것보다 만만치 않아. 네가 살아가야 될 세상은 이것보다 훨씬 고난과 역경이 가득하다고. 견뎌. 오케이.
지금 제가 얼굴이 너무 부어버렸어요, 지금. 아! 그래서 이 호박 팥차를 한번 먹어볼게요. 원래는 티를 하루에 한 잔 정도는 항상 꾸준히 마시고 있고, 차를 마시면 확실히 뭔가 붓기에 좋아서 지금 항상 먹는 유산균이랑 콜라겐 요렇게 두 포로 먹어줄게요. 광고는 노노 광고. 여러분들 이거 되게 물어보시던데 이거 그냥 쿠팡에서 그냥 중국산 샀어요. 별로 안 좋아요, 질. 자, 마셔줄게요. 아, 헬스장을 못 가는 날에는 이렇게 집에서 스쿼트랑 그 다음에 이거 사이드 플랭크 이 정도만 그냥 간단하게 이십 분도 안 걸리거든요. 해주고, 저희 집에 사이클이 있긴 한데 지금은 너무 귀찮아서 안 탈 거고, 근데 만약에 스쿼트랑 이거 뭐야 사이드 플랭크까지 했는데 체력이 좀 남는다, 뭔가 운동이 더 필이다 이러면은 사이클 유산소까지 한 이삼십 분 타주고. 오늘 왜 제가 이거를 영상을 찍느냐, 오늘은 제 친구랑 같이 이제 놀 건데 일상 브이로그 요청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한 번은 찍어도 괜찮을 것 같다 요런 느낌으로도 하다가 한번 오늘은 좀 브이로그 느낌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새 <laughs> 지인들한테 연락이 너무 많이 오거든요, 진짜.
뭐 언니 이거 언니야? 누나 이거 누나야? 야 이거 너냐?
다들 어떻게 나인 줄 알고 그렇게 하는지 우리 집에 와본 적도 없는 사람들이. 여튼 여러분 cheers! 여러분 진짜 오늘 설날이거든요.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올해 아주 행복하세요. 따랑행! 솔직한 게 좋아 나 수가 분야이네. 저기요 아저씨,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아, 웃겨. 안녕하세요.
야, 어디,
안녕하세요. 어디?
존나 왜 저래?
안녕하세요.
야, 동네 있어?
난 모르겠는걸.
존나 쳐.
아니 근데 뭐가 특별한 게 있냐고.
기다려봐. 응.
서울에 가면 뭐가 특별한 게 있냐고.
뭐가? 아니, 없어.
이렇게 화를 내세요 그냥.
아, 저 기분이 아주 좋아서 그래요?
아 원래 기분 좋으면 화내시는 편?
아, 네, 그럼요.
아이고. 아 그래서 어떤 종류 먹을 건데? 아, 나 브런치 먹고 싶다고.
니 브런치 먹고 싶다며. 알겠다고! 나 지금 어디 찾고 있어.
Girl, look, girl, look, girl, hey, look, hey, look.
나 어디 있었는데, 공유해놓은 거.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야, 너는 좀 핫하다? 음, 아, 미치셨어요? 너 아주 버거년?
<laughs>
감티 감티 레모네이드.
맛있겠다.
난 이게 제일 기대돼.
이거 처음 먹어봐?
샐러드는 안 먹었던 것 같아. 그때 로제 파스타 이런 거 먹었던 것 같은데.
너무 행복한데?
얘 닭발도 우아한 음식이야.
아, 인정한다.
얼마나 닭발이 우아한데. 야, 잘 먹겠어요?
네, 맛있게 드세요. 잘 먹을게.
에?
이거 좀 올려주고. 어때, 맛있어?
음. 음. 아우.
너무 맛있겠는데?
우아하다 우리.
그치?
야, 일단 닭발 먹고 뭐 먹을래? 아가리어터 서봐. 처음으로.
제로도 뭐야, 미...
야, 강추 왜 맛있냐?
이건 먹고 있잖아.
아유. 야, 미쳤다.
어, 뭔 소리야.
음.
조라방.
깊이 들어가는데?
너무 맛있겠는데? 됐어, 됐어.
안 돼, 씨.
아니,
야, 이거. <laughs> 내가 잡아줄게, 너.
응. 아, 이미 뜯어놓고 뭘 잡아, 이년아. 지금 이대로 먹어, 그냥. 존나 빗살치기 한 것도 웃기다, 야. 와, 이것도 진짜 신의 영역인가? 야, 너 위에 빵 먹어, 나 아래 빵 먹을게.
나 진짜 요새 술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거의 맨날 하루도 안 쉬고 지금 먹고 있거든?
응. 왜 그래?
어? 이유 없어. 그냥 약속이 많, 어?
행복해? 음.
약속이 많으니까. 아니, 생일 주간에 약속이 많잖아.
음, 음,
그리고 연휴도 몰려있고 하니까. 복부에
음.
그 지방 느낌이 다르다?
맞아.
확실히 술은 내장 지방이 찌잖아.
너네 만나기 전에 오십일 킬로그램까지 뺀 적 있거든?
응.
그때 상복근은 진짜 선명하게 나왔는데 하복근이 안 나왔어. 근데 내가 하복근이 약하긴 해.
음.
그래서 복근을 보면은 상복근밖에 안 나왔어.
음.
그래서 이렇게 가려야지 여기만 몸이 좋아 보이는?
음. 나도 그래.
응.
근데 아랫배가 원래 여자들 빼기 제일 힘든 데 아니?
아, 망했어. 그냥 뜯어버려야 돼. 못 빼, 못 빼.
지금은 유지어터 하는 거 아니야?
응? 아니, 그냥 돼지인데? 그냥 돼지야.
운동하잖아.
잘 못한 거라니까? 나는 운동할 시간이 아침밖에 없잖아.
음. 먹는 걸 좀 조절해? 식식 안 하고?
아니, 존나 하는데?
근데 요새 살 별로 안 쪄?
아, 좀 쪘어. 나 개쪘는데? 너가 그때 못 봐서 그래. 근데 그 몸으로 사실 돌아가고 싶진 않다?
왜?
몸무게가 오십일 킬로그램인데 복근도 나오고 되게 건강하게 뺀 거잖아.
응.
근데 내가 말, 살 빠진 거 익숙지 않아서 그런지 너무 꼴보기가 싫은 거야.
아, 너무 말라 보이는 거야?
그리고 내가 얼굴에 살이 안 찌잖아.
어,
그래서 얼굴도 너무 징그럽고 여기 갈, 여기 가슴 뼈가 다 튀어나와가지고.
어, 어. 그래, 난 지금, 지금이 딱 이쁜데, 너?
응.
너 약간 새가슴이야?
어.
나도 약간 그래.
살 빼고 나서 알았어.
어, 그럼 나도, 나도 뭐 옛날에 진짜 몰랐거든?
응, 응,
근데 살을 빼니까, 와, 여기가 딱 이렇게 튀어나오고 가슴이 너무 밑에가 있는 거야.
응.
우리 옛날에 왕찌찌 걸스였는데.
나는 가슴에 대한 컴플렉스를 가보, 가져본 적이 없는 년이야.
그치? 나도예요. 그래서 애들이 놀래. 야, 너 왜 이렇게 가슴 작아짐?
그래도 커.
뭔가 다 뽕이야.
너무 처져 있어 지금.
음, 모아야 큰 가슴. 응.
음, 난 올려야 큰 가슴.
아, 넌 올려야 돼.
<laughs>
<laughs>
음. 내, 내 구독자분들 댓글 보면 엄청 폭식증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 많단 말이야.
근데 그거다? 이거를 사람들이 뭔가 그런 거 있잖아? 나는 폭식증이 아닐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폭식증이야.
맞아. 나도 나중에 알았다 했잖아.
응, 응. 어, 그 맞아, 맞아.
어, 맞아.
그렇다니까?
어, 어 그때 나 그거 폭식증이었구나.
그냥 난 내가 잘 먹는구나.
어, 어, 어.
그냥 먹고 싶어서 먹는구나. 이런 느낌이야, 초반에. 근데 아니라는 거지.
근데 지나고 보니까 그냥 그거는 폭식이었던 거지. 그래, 사람마다 다른 거야.
응, 맞아. 자기가 잘하는 방식이 있어.
이제 커피를 마시러 가볼게요!
그러게 빨대가 너무 좀 그렇다. 섹시하기엔 너무 어깨가 넓은데? 어깨가 너무 넓은데?
야, 왜 이렇게 존나 헬창들처럼 나오냐.
<laughs> 내 머리 이게 잡지 말라고 했어.
음.
그냥 아니에요?
Oh, so good.
이거 먹어봐. 이거 맛있어. 썩었다고? <laughs> 왜 지하?
So good.
아, 죄송. 맛있어.
음!
맛있지? 뭔가 시그니처라.
야. 웃음이 내려와요.
내려와요. 이절 존나 있다 우리.
<laughs> 그 노래 부르면 이제 화장실 가는 거야. 알지?
아, 알지 알지.
어. 어, 추억이다, 추억이야. 자, 이제 술을 마시러?
가가가요.
비율을 좀, 소주 비율을 좀 많이 타시나요?
아니, 난 상관없어. 일 대일도 먹고.
아, 그거는 제가 뒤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아,
거품 실화냐? 아.
그냥 다 쳐 먹으세요. 짠.
야, 섞으니까 근데 색깔이. 아, 원샷이야? 아니, 먹어보자.
아, 아, 뒤져.
맛있네.
빡빡.
왜?
말이, 말이야, 방구야, 소주 양이.
왜? 먹어봐, 믿고.
알겠어, 알겠어, 먹어볼게.
난 안 쳐.
아, 난 칠게.
그냥 먹어봐.
아, 아, 나 너무 강하게 키우지 마.
흔들어, 흔들어. 아, 진짜 먹어봐.
나 취하면 답도 없어. 너 나 미워할걸?
아, 그냥 버리고 가야지, 뭐. <laughs>
짠.
맛있지?
맛있네.
잘 먹어.
그냥 발 좀 먹을게요.
아, 죄송해요.
죄송한데.
I'm on the next level. 음, 음.
맛있어.
너 분위기 어색할 때 엠비티아이 물어보는 거 국룰인 거 알아? 그래서 내가 <laughs> 그분한테 아 근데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뭐라 했는 줄 알아? 에프티 아일랜드요.
뭐?
근데 그 순간에 진짜 정적 수준이 아니라 그냥, 그냥 시간이 멈췄어.
정적이 흘렀어?
시간이 멈추고 근데 너무 당황하는 거야. 그분이 더 당황했어. 본인이 더 당황하고 우리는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아 울어?
어.
내가 웬만하면은 당황을 안 해. 내가 근데 에프티 아일랜드는 내가 개당황스러운 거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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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리, 와.
아니, 오징어 흉내 내봐 있네.
했다. 나?
어.
오징어? 내 맘에.
너한테 춤을 한번 배워볼까 봐.
보여줘.
뭐? 어?
너 입만 찍을게.
그러기엔 너무 뜨거워 보이지 않냐? 야, 이건 솔직히 너무 뜨거워 보이지 않냐?
<laughs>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어때요?
뜨거워요.
한 시간 만에 나온 콘치즈 어때요?
맛있어요. 여기서 살찌는 맛이 최고예요.
아, 맞습니다. 근데 기분 안 좋아 보여요. <laughs> 가, 가. 가야 돼. 아, 가야 돼. Yes. 너 어디 오징어야? 따란딸, 따란딸. 너 귀엽게 먹지 마. 너 귀엽게 먹지 말라고.
안 질겨. 이게 안.
그렇게 안 좋아한다며.
이건 기름 떡볶이잖아.
다시 얘기해. 뭐라고?
다이어트는 별로 할 필요가 없다고.
왜 다이어트를 할 필요가 없어?
근데 사실 막 진짜 건강에 해치지 않는 이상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
음, 음.
이게 그냥 남들이 봤을, 남들을 부러워하니까 그거부터가 다이어트 시작인 것 같아.
시작이지. 맞아, 맞아, 맞아.
어.
근데 그러지 않은 사람도 있잖아. 진짜 건강적으로나, 음,
아, 근데 건강을 위해 진짜 너무 고도 비만이거나 뭐 이런 사람들은 당연히 빼야 좋지.
어,
왜냐면 오래 살아야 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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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적으로 봤을 때.
응, 응.
너는 정말 많이 빼봤잖아.
그치.
그러면 그 뺄 수 있는 원동력이 뭐였어?
우선 이, 삼 주는 진짜 힘들어.
음, 음.
먹고 싶은 것도 너무 많고. 근데 이제 이, 삼 주를 겪다 보면 조금이라도 바뀐 내 모습이 보여. 그럼 이제 내 모습이 조금씩 달라가는 게 보이니까 그냥 욕심이 생겨.
아,
더 빼야겠다.
어.
남, 사실 남들한테 의지를 받, 그, 받는 거보다 내가 바뀌는 모습을 받으면 그게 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
어, 진짜 훌륭하다?
아, 근데 진짜 그게 맞아. 처음엔 진짜 겁나 힘들어. 나도 햄버거 먹는 거 보고 울고, 나 진짜 많이 울었어.
훌륭해.
마른 몸을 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가 만족하는 몸이 있어.
맞아. 자기가 만족하는 몸이 있어, 진짜.
굳이 막 너무 마르지 않아도 돼.
맞아. 그냥 적당히 이렇게 가는 게, 어, 어.
응. 그냥 건강하기만 하면 돼, 사실.